풍수가 본격적으로 유행을 한 거는 구 세기경의 신라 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당시에 중국 당나라에서 풍수가 굉장히 유행을 했어요. 근데 신라에서 당나라에 유학을 갔던 유학생이랑 사신 등이 풍수 사상을 이제 오, 이거 괜찮은데 하고선 도입을 해가지고 온 거죠. 근데 이제 당시에 유학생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승려였어요. 그래서 선종을 공부한 승려가 많아서 우리나라 풍수는 좀 불교랑 결합된 게 특징입니다. 그 예로 이제 하나 볼 수 있는 게 문경의 희양산에 있는 봉암사라고 하는 절이에요. 이 절을 처음 개창할 때 이제 얘기를 보면요. 그 지역의 유력한 이제 지역 세력가가 저한테 좀 땅이 있는데 땅을 한번 봐주십시오라고 그 지증대사라고 하는 이제 승려한테 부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지증대사가 와서 어, 여기는 승려의 거처가 되지 않으면 도적놈들 소굴이 될 것이다 라고 하고서 거기에 절을 개창을 하고 이렇게 기와가 연이어지게 집을 짓고 철로 만든 불상을 두 개를 갖다가 조성을 해가지고 지세를 눌러 절터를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음, 음.
그런 말 들으면 절 세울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음. <laughs>
네, 그런 게 이제 보면 어, 당시에 미개척된 땅들을 개발할 수 있는 논리를 제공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당시만 해도 미개발지가 굉장히 많았던 거예요. 특히 이제 신라에서도 외곽, 경주가 아닌 외곽 지역의 요충지나 이런 데들을 개발을 하는데 풍수 사상이 쓰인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게 이제 바로 아까 말씀드린 풍수 중에서 양기풍수에 해당이 되는데요. 그 지방의 유력한 세력가들이 자기 지역을 개발을 하고 좋은 평판을 얻고 싶은데 어, 그러려면은 당시에 나름 첨단 지식인인 선승을 초빙을 해서 여기 땅을 좀 봐주세요. 좋지 않나요? 라고 하면은 선승들이 이제 땅을 보고 괜찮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해서 그 지역을 개발을 하는 거죠. 그럼 그걸 통해서 선종 승려들은 또 그 지방 세력의 후원을 받아가지고 절을 개창하고 자기가 공부한 걸 이제 펼쳐나갈 수 있는 그런 배경을 얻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그 신라 말에는 지방에서 독립 세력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꼭 경주만 왕이 살 곳이 아니야. 여기 사는 나도 왕이 될 수 있어.
음.
그렇다면 여기도 왕기가 서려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이 풍수를 정치적으로 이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오.
그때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고려를 건국한 태조 왕건입니다.
아, 왕건.
이 조상들이 풍수를 이용해요.
맞아, 맞아. 음.
네, 그 고려 왕건의 선대 이야기를 담고 있는 그 건국 설화를 보면 이제 선조 중에 강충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이제 부소산이라고 하는 요, 그러니까 그 산의 북쪽에 마을을 이루고 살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날 신라의 그 팔원이라고 하는 풍수가가 와서 땅을 딱 보더니 여기 좋긴 한데 산 남쪽으로 마을을 옮기고 산에 이제 바위가 많으니까 소나무를 많이 심어서 이렇게 그 바위가 안 보이도록 가려라. 그렇게 하면 장차 삼한을 통일할 사람이 나올 것이다.
음.
라고 해서 강충이 그 말을 듣고 마을 사람들이랑 같이 부소산 남쪽으로 이사를 하고 뭐 산에다 이제 나무도 많이 심었고요. 그리고 그 지역 이름을 이제 송악이라고 고쳤다고 합니다.
아, 송악이면은 그 고려 개성을 말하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아, 소나무가 많아서 송악이 된 거예요?
음.
네, 그렇습니다. 여기 숲이.
아, 이런 뜻이.
예. <laughs>
어, 그러면은 이 왕건이 풍수를 믿고 활용을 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송악이라고 하는 그런 명칭 외에도 왕건은 풍수적인 측면에서 서경을 적극적으로 이제 개발하자고 주장을 했는데요. 태조 왕건이 남긴 훈요 십 조 중에 제오 조 내용이 뭐냐면 짐이 이 삼한의 산천의 은밀한 도움을 받아서 대업을 이뤘다. 근데 서경이 수덕이 순조로워서 우리나라 지맥의 근본이 되니까 어, 여기를 갖다가 개발을 하고 국왕들이 이제 때때로 거기에 머물면 어, 대업이 영원히 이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에 나오는 서경이 바로 평양이에요.
아.
근데 평양은 사실은 고구려가 멸망한 후로 한 삼백 년 동안은 약간 방치된 폐허였던 그런 땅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거기를 풍수로 재개발을 한 거죠.
아, 풍수를 보고 폐허가 된 지역을 주목을 하고 개발을 하는 거네요.
음. 음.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것뿐만 아니라 십이 세기 초인 고려 숙종대에는 남경이라고 하는 도시를 또 이제 새로 건설을 하는데 풍수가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와.
당시에 이제 어떤 말이 유행을 했냐면 고려 땅에는 삼경이 있다. 세 개의 서울이 있다. 송악이 중경이고 목묘경이 남경이고 그리고 평양이 서경이니까 일 년에 사 개월씩 임금이 돌아가면서 거주를 하면 주변에 있는 서른여섯 개의 나라가 조회를 할 것이다 하는 이런 류의 이제 예언이 유행을 합니다.
아. 목멱산이 남산 아니에요, 선생님?
맞습니다. 그래서 그 남경이 지금의 서울입니다.
아. 아, 이렇게.
그래서, 그래서 이제 고려의 중심 도시인 개경 그리고 서경, 남경이 모두 풍수의 영향을 받아서 어, 개발이 된 도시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이 고려는 개경이 수도였잖아요. 근데 서경과 남경을 왜 개발한 거예요?
일단 서경을 먼저 얘기를 하자면요. 고려 초에 이제 서경은 고구려의 옛 수도다라고 하는 그런 역사적 권위가 있었어요. 그래서 왕건은 사실은 그냥 여러 지방 세력 중에 하나잖아요. 그런 사람이 어떤 좀 탁월한 어, 위치에 서기 위해서 고구려를 계승한 나라라는 측면에서 고려라고 하는 나라 이름을 선택을 했고, 그리고 그 수도였던 서경을 자기가 개발을 함으로써 자기 권위를 만들어 나간 거죠. 근데 이거는 당시에 주변국하고도 어 약간 어떤 역사성에 있어서 경쟁을 했던 부분이기도 해요. 그래서 십 세기에 거란이 쳐들어왔을 때 고려랑 거란이 서로 누가 더 고구려를 계승한 나라인가 이런 거를 가지고 얘기를 하면서 자기들이 이제 이 영토는 내 땅이다라고 하는 거를 이제 주장하는 근거를 삼습니다. 그때 고려의 주요 근거 중에 하나가 우리가 수도인 서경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였어요.
아, 그럼 풍수 말고도 개발할 이유가 또 있었던 거네요.
네, 그렇죠.
아.
그런데 남경이 건설됐던 십일 세기 말, 십이 세기 초는 국제 질서의 대격변기예요.
음.
그래서 나중에 도읍을 옮기자 이런 음. 주장이 있고 반란이 일어나기도 하고 그러죠.
오.
아, 교수님 얘기 들어보니까 그 생각나는 것 같아요. 그 묘청이 이제 서경으로 천도하려고 했는데 뭐 김부식을 비롯해서 이제 문벌 귀족들이 이제 반대했던 그 묘청의 난이라고 하죠.
와.
아, 역시 파비앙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아,
와.
일 급. 어.
와. 아니, 묘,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은 그 교과서에서 배운 기억은 나는데 정확히 어떤 내용인지 좀 헷갈려요, 교수님.
묘청은 서경 출신의 승려였어요. 어, 이 묘청이 인종에게 개경은 이미 어, 쇠했다.
아, 운이 다 했다.
운이 다했다.
아.
그러니까 새 도시 서경으로 천도합시다. 이렇게 건의를 한 거죠.
아.
그런데 이때 많은 사람들이 어, 그럴듯하게 이걸 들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거보다 조금 전에 이자겸의 난이라는 게 일어나서 궁궐이 불타고 또 나라 바깥에서는 여진족이 세운 금나라에게 굴복해서 사대를 하는 일이 벌어지고 안팎으로 어수선했죠.
음,
음.
고려 사람들이 우리가 왜 이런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지? 아, 이게 서울이 이 땅의 기운이 다해서 그런 거야.
음. 어.
땅의 기운이 막 솟아오르는 서경에 가서 여기에 새로운 도시를 만들어 보자. 이렇게 주장을 한 거죠.
아. 이 풍수가 좋은 기운을 가진 땅을 찾는 거잖아요. 우리나라에만 있는 개념은 아닐 것 같은데요?
전 세계적으로 좋은 땅을 찾으려고 하는 다양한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데는 점을 쳐서 신탁을 받아가지고 그런 땅을 찾기도 하고, 뭐 어떤 데는 돼지를 풀어놔서 돼지가 이렇게 좋은 땅을 찾게 하기도 하고, 어떤 데는 이제 암석이 그런 좋은 기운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바위의 어떤 그런 모양을 따라서 하기도 하고, 이런 다양한 방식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다양한 좋은 땅을 찾는 방식을 다 풍수라고 하지는 않고요. 음양오행설과 주역이 하나의 그런 논리로서 관통하고 있는 그런 철학을 풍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